원시취득이 가장 쉬운 예는 요 건물의 신축인데, 얘네들을 보면 다 어때? 뭔가 남한테 취득했는데 이전에 있던 권리자의 향, 그의 냄새까지 싹 다 지운 상태에서 그냥 새 물건을 갖는 것처럼 취득하게 되는 게 원시취득입니다. 반면에 승계취득은 뭐다? 그렇죠. 승계취득은 다른 사람한테 이어받는 거예요. 다른 사람한테. 자, 이 승계취득을 이전적 승계와, 자, 승계취득이니까 이전적 승계, 설정적 승계 두 개로 나누는데, 요거를 뭘로 구분하냐면 소유권에는 두 가지 권능이 소유권의 기능이라고 보시면 돼요. 소유권의 권능이 있는데 그 두 가지 권능이 뭐냐면, 소유권은 이 자기가 가진 물건, 부동산을 사용 수익할 수 있는 그런 권능하고, 그 다음에 요걸 처분, 이 자기 거를 남에게 팔 수 있는, 처분할 수 있는, 또는 담보로 잡혀가지고 뭐 돈을 빌린다던가 하는 그런 두 가지 권능이 있습니다. 두 가지 권능이 있어요. 그랬을 때 만약에 이 소유권자가 사용 수익할 수 있는 권능과 처분 권능을 모두 다른 사람에게 팔죠. 팔거나 주면은 그걸 뭐라 그러냐면 이전 승계라고 하고요. 만약에 둘 중에 하나만, 즉 사용 수익하는 권능만 남에게 승계해주고 요 처분할 수 있는 권능은 자기가 갖고 있던가, 아니면은 사용 수익할 수 있는 권능은 자기가 갖고 처분할 수 있는 권능만 남에게 줬을 때, 이렇게 하나의 권능만 남에게 주고 나머지는 자기가 갖고 있어. 그러니까 일부만 자기가 준 거죠. 이런 걸 뭐라 그러냐면 설정 승계라고 합니다. 그래서 우리가 근데 이전이나 설정이란 말은 이미 많이 들었습니다. 여러분들 부동산 공부를 좀 하면 소유권은 이전해준다, 뭐 소유권 이전 등기 그런 말 많이 들었죠. 그게 이전 승계에서 온 거예요. 소유권을 이전해준다는 말은 어떤 부동산을 A가 B한테 소유권 이전해주면 이 권리, 가지고 있는 소유권의 모든 권능을 다 B한테 주고 A는 이제 떠나는 거예요. 자, 그런데 이 설정 승계는 가령 보세요. 사용 수익할 수 있는 권능만 A가 B한테 준다면 그거는 가령 전세권을 설정 승계해 준 거죠. 왜? 아, 그렇죠. 이 A는 떠난 게 아니라 B가 요거를 사용하고 있지만 B는 요거를 사용만 할 수 있지 전세권자가 이 건물을 팔 수는 없잖아요. 팔 수 있는 권능은 아직까지 누구한테 있어? A한테, 소유자한테 있단 말이에요. 반대로 저당권을 설정해 주는 경우에는 A가 여전히 요 건물에 점유를 하고 소유자가 사용을 하고 있고, 다만 A가 누구? 함부로 저당권자의 허락 없이는 이걸 팔 수가 없단 말이야. 처분 권능을 저당권자한테 설정해 준 거죠. 돈 빌리면서. 그죠? 이 전세권은 전세금 받으면서 어떻게 사용 수익할 수 있는 권능을 설정 승계해 준 거고, A가 요 경우에는 돈 빌리면서 처분할 수 있는 권능을 저당권자인 B에게 설정 승계해 준 겁니다. 아셨죠? 그래서 우리가 이름이 다 그래서 이렇게 붙은 거예요. 소유권 이전, 전세권 설정, 저당권 설정 등기다. 이게 다 이전 승계와 설정 승계에서 온 겁니다. 아셨죠? 그러니까 이전 승계는 요 두 가지 권능을 다 줬을 때, 설정 승계는 요 두 가지 권능 중 하나만 줬을 때, 하나만 팔았을 때 또는 줬을 때예요. 오케이. 자, 그러면 우리가 이제 이전 승계와 설정 승계의 차이를 알았어. 그래서 여러분 여기 보시면 우리가 요 설정적 승계를 했을 때 용익물권, 대표적인 게 전세권이라던가 아니면 뭐 지상권 이런 거 있어요. 그 다음에 담보물권의 대표는 저당권이라고 그러는데 요 둘을 합쳐서 뭐라 그러냐면 제한물권이라고 그럽니다. 그러면 우리가 제한물권을 이전하는 게 아니라 제한물권을 소유자가 설정하는 거죠. 그러면 왜 이름을 제한물권이라고 부르냐면 원래 소유권자는 이 두 개를 다 할 수 있는데 둘 중에 하나를 설정 승계해 버리면 소유권자가 요거를 사용하거나 처분할 때 제한이 생기죠. 어떤 제한이 생기기 때문에 요거 둘을 합쳐서 제한물권이라고 부르는 겁니다. 오케이. 자, 그래서 그게 제한물권이에요. 용익물권과 담보물권을 합쳐서.